감전 딱 터뜨리고. 오케이. 좋아요. 와, 피가 잘 차긴 한다. 오케이! 감전. <laughs> 감전이 잘 안 터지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은 것 같은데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와, 이렇게 오네? 아, 감전 달달하긴 하다잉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개 아깝다. 아, 너무 약한데? 아, 근데? <laughs> 아, 왜 그러세요, 나한테? 보여줘. 진짜 보여주는 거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마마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개 아깝다.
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오케이. 나쁘지 않아. 어? 와, 너무 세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내 크산테 너무 사기야. 미치겠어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보여주나?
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.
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우! 좋아요.
학살 중입니다. 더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큐 오백 따는데? 좋은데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감사합니다. 궁 대형 데미지 봐. <laughs>
전장의 지배자.
진짜 큰 거 온다 이거. <clears throat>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왜 이렇게 이속이 느리지? 미안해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죄송해요. 아니 내가 이- <clears throat> 아우들한테 그거 쏠라 했는데 이게 이렇게 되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설의
<laughs> 평타는 좀 약할지 몰라도 어, Q는 진짜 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못 먹었어. 아. <laughs> 와, 이걸 끌어요? 나 에이피 워윅인데. 오케이. 에이피 워윅인데 어쩔 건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 데미지.
전설의
<laughs> 가보자. 와. <laughs> 와. 아, 근데 이게 확실히 이게 템이 뜸이 이렇게 뜨면 진짜 말이 안 되긴 한다. 괜찮아?
학살 중입니다.
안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요. 이제 바로 먹고 끝내면 되겠다. 어? 나 안 죽어? 아니, 나 죽어야 되는데 왜 안 죽어?
전설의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. <laughs> 와, 개쎄.
되었습니다.
<laughs> 와, 근데 확실히 이렇게 띄우니까 진짜 세긴 하다.
소환사의 게임.
Now I gotta say goodbye. So now I gotta say goodbye.